이 거리의 입구이자 동백이와 용식이가 앉아서 풍경을 바라보던 바로 그 계단입니다. 저희가 비록 강하늘님, 공효진님은 아니지만 여기 앉아서 인생샷 정도는 남겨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혹시 해설자, 해설사님이세요, 오늘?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아, 아, 네. 어. 네, 드라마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동백이가 운영하던 camellia라는 곳인데요. 근데 이곳이 원래는 어떤 곳으로 활용되던 곳인가요?
예, 여기는 원래 유명한 여관이었어요.
네.
그러다가 포항시가 문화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는 실내 드라마 세팅은 하지 않았어요. 외부만 드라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촬영된 드라마 장면들은 상가거리는 다 구룡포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네. 네.
내부는 촬영 세트장에서 촬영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그 학교나 또 바다 이런 곳은 충청남도 보령 태안 쪽에서 촬영되었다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용식이의 엄마 곽덕순 여사님 기억하십니까? 바로 이곳이 그 간장게장 집입니다. 선생님, 혹시 여기는 실제로 어떤 곳으로 활용되고 있나요?
여기는 원래는 식당입니다.
네.
근데 드라마상에서는 용식이 엄마의 가게로 쓰였던 곳입니다. 에, 네, 원래 식당입니다.
원래도 식당이긴 한 거죠? 간장게장 집인가요?
아니에요. 일반 식당이에요.
아, 그것도 아니고.
네.
아, 그러면은 여기 메뉴를 보니까 냉면이라고 되어 있는데 혹시 여기 냉면 드셔보셨나요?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사실 제가 점심
이 건물은요, 그 동백꽃 필 무렵 촬영 당시에 출연진들의 의상 및 분장실로 사용되었던 공간입니다.
네. 네.
원래는 여기가 그 의상 대, 대여하는 곳으로 사용하는 공간인데,
네. 아, 의상 대여실이요?
네, 그렇습니다.
여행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럼요. 네, 관광객들을 대상으로요.
아, 네네네네.
네.
촬영 당시 때는 실제로 배우들이 여기서 휴식하던 공간이 대기실 비슷한 거였네요.
그럼요. 휴식하고 뭐 분장하고 그렇습니다. 네.
아.
팬분들이 오셔서 여기에 배우들한테 선물 같은 것도 맡기기도 하고 또 해외 팬들까지 오셔서 여기에서 맡기고 좀 전달해 달라는, 예, 그런 일도 종종.
네. 네네. 네. 아, 진짜요? 어? 용식 찾았어요. 용식이 교복입니다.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와플이라는 게 밖에 뭐
아, 저 맛있죠.
여기 상표 노출되면, 상표 노출되면 안 되죠.
일반 사람 얼굴이 아니네.
일반 사람 얼굴이 아니라.
일반 사람 얼굴이 아니네.
동백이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가 동백이 집이에요?
네, 여기가 동백이 집으로 쓰였던 곳인데요.
네.
어, 이 계단은 지금 포토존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앞에 대문 쪽하고 꽃밭 쪽이 드라마에 나왔었어요.
네.
진짜 꽃은 아니지만은 좋아해요.
아, 좋아해요, 이게 지금?
네, 꽃하고 이 담장 너머로 구룡포 바다가 보이는 게 굉장히 예쁘게 나왔었죠.
이렇게 포항 구룡포에 있는 동백꽃 필 무렵 촬영지를 둘러보았는데요. 둘러보다 보니까 마치 제가 강하늘님이 된 것 같은 음, 피디님이 시켰습니다. 죄송합니다. BOISOTV 구독자 여러분들도 여기로 놀러 오셔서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어 보시는 거 어떠세요? 그럼 전 마저 둘러보러 가겠습니다. 안녕!